부산대의 한 강사가 음주 상태로 수업과 무관하게 취미를 소개하는 식으로 온라인 수업을 진행해 학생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부산대에서는 또 다른 강사가 별도 공지 없이 한 달 가까이 강의를 하지 않아 원성이 속출하는 등 비대면 강의 소홀 문제가 불거진 바 있어 비대면 수업의 질 저하에 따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24일 부산대는 술을 마시고 온라인 강의를 진행해 물의를 일으킨 강사 A씨를 상대로 조치를 논의 중입니다. A씨는 지난 22일 자신이 맡은 온라인 강의에 음주 상태로 프라모델을 조립하는 영상을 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A씨는 수업 자료 영상을 올린 뒤 온라인 게시판을 통해 급한 나머지 음주 강의를 하게 됐네요라며 자신이 술을 마시고 수업을 진행한 사실을 시인했습니다. 부산대에 따르면 A씨는 4학년 전공 필수 수업 중 1시간 30분을 음주 상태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강의 내용 역시 강의 계획서와는 전혀 무관한 건담 프라모델을 조립하는 데 할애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A씨는 말을 어눌하게 하는 등 취한 모습이 역력했다는 게 학생들의 목격담입니다.